개발비가 미쳤어요. 씨발 대기줄도 미쳤어요. 억겁의 시간 끝에 시작된 캐릭터 생성 타임. 초기 직업 5가지가 있습니다. 멍청한 놈, 얍삽한 놈, 재수없는 놈, 그리고 적 앞에서 연주하는 가짜 광기와 진짜 광기가 있죠. 와씨, 힐러라는 것들이 몹한테 둘러싸였는데 웃고 있는 표정 좀 보십시오. 제가 고블린이었다면 그 자리에 지려버려 하나 남은 넝마도 버려버렸을 겁니다.
자, hentai.
예로부터 RPG는 직접 대가리로 들이박는 게 참된 매력. 멍청한 놈으로 골라줍니다. 전사에게 중요한 건 기선제압. 기선제압의 효과적인 나이를 만땅으로 찍어준다면 이제 이 게임에서 저보다 강한 유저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벌써부터 느껴지는 진한 상남자의 체취. 발할라의 전사가 되기 위해 출발! 갑자기 뭔 개꿈부터 시작하는데 튜토리얼은 스킵이 미합. 빠르게 넘기도록 하죠.
기다려요. 지금 연결할 테니까.
아, 갑자기 그런 야한 말을.
됐어. 연결됐어.
12세 이용가 게임이니 자제 부탁드려요. 제 유튜브 채널을 곱창내려는 암살자들이 벌써부터 득실대는군요. 이래서 슈퍼스타의 삶이 고달픈 겁니다. 여기가 어디요? 아, 안심하세요. 참으로 어여쁜 처자입니다. 마음씨도 고운 것이 저의 인생의 동반자로 아주 훌륭하군요. 응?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다들 알면서 뭘 물어보십니까? 전 뻔한 걸 대답하는 게 가장 싫습. <laughs> 처음 만난 사이임에도 적극적인 스킨십을 권하는 그녀. 여기서 거절하면 상남자가 아니죠. 당장 가기 전에 고양이는 못 참지. 이리온 오구구. 뭐 차린 건 이게 다냐? 두고 꺼져. 뺑 나오에몽. 아니 근데 이거 자세가 너무 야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12세 게임 맞아요?
제 목소리를 들었어요?
응.
제가 뭐라고 했는데요?
너무 야한 말이었는데.
연결됐어.
<gasps>
이렇게요? 뭐가 연결됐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재미있네요.
저도 이 게임이 너무 재밌어요.
요새 마을에 이상한 일들이 생기고 있어요. 부디 조심하세요.
이상한 변태놈이 있나 보군요. 제가 지켜드릴 테니 안심하세요, 나오짱. 이제 나오와 제가 부부가 됐다는 사실은 너무나 명백한 사실입니다. 방금의 대화와 자세를 보고도 저희의 관계를 의심하는 사람은 연애세포가 말라 비틀어져 낭만이라곤 일도 없는 사이코패스가 분명하니 사회적 거리두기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앞으로의 여정에 행운이 있으시길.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
응, 조심히 들어가 자기. 이렇게 시작된 진짜 마비노기의 세계. 이미 진엔딩까지 본 기분이지만 기왕 킨 거 조금만 더 해보죠. 서버 뚫기 힘들단 말임. 게임 시작 후 처음 만나는 NPC 촌장. 마을에 새 손님이 왔다는데 대우가 영 시원치 않습니다. 어떻게든 대화를 빨리 끝내려고 쫓아내는 티가 팍팍 나는군요.
알았으면 꺼져 병신아.
아니 저 치킨 새끼가.
Level up.
아, 그래도 좋은 건 주는군요. 역시 욕할 땐 더 네로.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처음 보는 녀석들이 무기를 주는데 아니 뭔 나뭇가지를 주고 있어. 내가 거지야? 이 얼탱없어 하는 표정 좀 보십시오. 이딴 걸로 좋아하지 마.
좋댄다 병신 크크.
아, 레벨업. 개돼지 조련이 능숙한 게임입니다. 당근과 채찍을 아주 현란하게 사용하죠. 이번에 만날 NPC는 마비노기 시절 나름의 미모를 자랑했던 케이티. 다들 눈 감아! 아무 일도 없었다. 너무나 끔찍한 광경에 옆에 있던 짐승들에게 화풀이를 해주다 보면 딱히 구할 생각 없었던 노인네가 널브러져 있군요.
메이븐 사제님!
안녕하세요 레이디. 제가 바로 생명의 은인입니다.
여기 피닉스의 깃털을...
방금까지 눈에 남아있던 악한 기운이 한 번에 정화되는 느낌이군요. 과연 성직자라 할만합니다. 홀가분해진 마음으로 다음 길을 재촉하다 보면 참 뭐랄까 보고 있기만 해도 경건해지는 비주얼의 친구들이군요. 방금까지 어여쁜 처자와 대화에 최고로 up! 된 기분을 한순간에 짜식게 만드는 신묘한 재주를 가졌습니다. 아무튼 드디어 시작된 필드 전투. 대충 리니지 마냥 붕쭈 아 스틸 좀 꺼져. 대충 리니지 마냥 붕쭈붕쭈 해주다 보면 보상이 나오는데 좋은 예감? 어, 덤냐? 덤냐? 내놔 임마. 거미줄. 좋은 예감 실화냐 진짜? 가슴이 치졸해진다. 좋은 예감이 사실은 족같은 예감이 아니었을까 생각하며 던전을 나왔는데 한 꼬맹이가 구해달라는 노골적인 어필을 해오는군요. 방금 공격을 맞고도 옷에 흠집 하나 나지 않는 걸 보니 무장색 패기의 달인이 틀림없습니다. 제자로 받아달라고 하기 위해 실력을 보여 인정을 받도록 합시다.
호, 애송이, 재능이 있구나. 다음은 정근추를 쓴 이 몸을 들어보아라.
크악, 스승님 너무 무거워요. 이 아이 보호자입니까? 당장 가져가. 안녕하세요. 제가 이 아이를 구했답니다. 생명의 은인에게는 걸맞는 보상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 회복 포션이요? 예. 시골 인심이 아주 개판이 따로 없습니다. 꼴도 보기 싫으니 빨리 떠나도록 합시다.
차여서 화내냐는 나쁜 말은 no no.
거미 너무 싫어.
나도 너네 싫어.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혹시 근처에서 수상한 자를 못 보셨나요?
난가? 나네 씨발 튀어! 짭새를 피해 동굴 속에 몸을 숨기다 보니 우리 친구 경건이가 말을 걸어오는군요. 이야, 너 이제 보니 닌자였구나. 던전 안에 있으니까 잘 안 보여. 라는 나쁜 말은 하면 안 되겠지요. 본격적인 던전 플레이에 앞서 파티를 모아봅니다. 진정한 전사는 파티 따위 맺지 않는다. 나 혼자서 간다. 아, 자동으로 던전에서 만나는 거였군요. 혼자서도 충분하지만 너희가 원한다니 어쩔 수 없지. 자, 드디어 기념할 만한 첫 보스전. 나름 있어 보이는 연출과 함께 등장. 이제 피화살이 튀기는 진정한 승부의 시작이다.
좋았어. 이거야말로 여기야, 너도 같이 합류해.
버스 개꿀.
배황색 패기로 적을 제압했군요. 스승님에게 받은 특훈이 효과가 있었나 봅니다. 아니 이건 뽑기!
지르라냥, 지르라냥,
벌써부터 가차질에 유저를 현혹하다니. 큼, 이번 한 번만입니다.
에이씨팔 다시?
잡았다 패치련.
캬, 이거거든.
아, 내 돈.
지르라냥, 지르라냥.
지랄마냥, 지랄마냥.
그렇게 다다른 보스룸. 참으로 무식해 보이는 이름이군요. 깔끔하게 no death로 클리어한 뒤 던전을 나가서 퀘스트를 마저 밀도록 하죠. 밖으로 나오면 채팅으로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볼 수 있는데 이 게임 유저들의 교양 수준을 알 수 있는 gorgeous한 문장이었습니다.
아, 투구 존나 못생김. 와, 리사 존나 예쁨. 하지만 전 이미 정실이 있는 몸이니 이런 어프로치는 매우 부담스럽. 아니 또 야한 자세한다. 이게 요즘 12세 게임이라니. 수위 수준 실화냐? 아무튼 라사가 시키는 WWE를 해주고 나면 외모 너프 오지게 당한 한 아저씨가 나오는데, 반대로 외모 버프를 오지게 받은 라사와의 엇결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어른의 사정이 아닐까 감히 예상해봅니다. 이번 퀘스트로 드디어 탈 것이 생겼군요. 이젠 나도 외차 오너. 근데 이거 걷는 것보다 빠른 건 맞나요? 상당히 미미한 속도지만 일단 없는 것보단 낫다고 칩시다. 그나저나 이 꼬맹이는 99살 어르신한테 양털 짬처리를 때리네요. 애새끼 버르장머리를 오늘 단단히 고쳐주도록.
Level up!
어떤 양의 때깔이 고운지 둘러보도록 하죠. 인간 두 마리가 한 어린 양을 학대하고 있군요. 참으로 무섭습니다, 인간놈들.
삐끗 삐끗
내가 이래서 안 한다고 했잖아.
삐끗.
아! 방금 나의 환상의 과일지를 눈앞에서 보고도 이딴 말을 지껄이는 걸 보니 이 꼬맹이의 인성도 개박살이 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는 이딴 일 하나. 이제야 인간 두 놈이 양을 죽도록 착취하는 이유를 알아냈군요. 아직도 뜯고 있네, 집요한 것들. 저의 학창시절과 유사한 광경을 뒤로하고 갈 길 마저 갑시다. 이번엔 전사답게 늑대 사냥에 앞서 한 현자가 이 세계의 진리를 설파하는군요. 원래 세계의 진리를 일찍 깨우친 선구자일수록 외면받는 법입니다. 하지만 저는 우매한 민중과는 다르기에 선구자님의 말씀을 새겨듣기로
Level up! 응, 너나 접어서 대기열 추려줘.
이걸로 다음 로그인 때는 3초 더 빨리 접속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대.
다음은 뭔가 레이드를 할 것처럼 보여주더니 바로 과금유도. 역시 그리운 고향의 손맛 넥슨답습니다. 얼마 정도 하는지 살짝 보기만 할까요? 오, 1980원? 돈 쓴답지 않은 착한 가격. 이 정도면 예의상으로라도 구매하여 서버 유지비에 이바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 같... 아, 야라하네 진짜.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치킨값 삥 뜯는 걸 보니 역시 원조 맛집은 다르다. 고향의 맛 돈쓴?
저와는 관련 없는 상품은 뒤로 하고 던전이나 클리어해줍시다. 이번 보스는 뭔가 포스가 넘치는 게 한따까리 할 것 같군요. 네, 개소리입니다. 아니면 쥐소리던가요. 녀석의 반전 매력이 아주 귀여워서 미쳐버릴 지경입니다. 이번엔 보상으로 무기를 받았습니다. 공격력이 랜덤으로 정해지나 보네요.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110만 떠줘도 감사한 마음으로 쓰겠습니다.
응, 100도 안 돼.
하, 나 돌겠네. 이렇게 창조적으로 기분을 곱창낼 수 있는 걸 보아 넥슨은 저의 감정을 지배하는 마인드 컨트롤러가 틀림없습니다. 이 NPC는 안구에 치명적인 결함이 있는 모양. 절 보고 천사라고 지껄이는 걸 보니 아무래도 상당히 심각한 상태인 듯합니다. 눈이 안 보이는 친구답게 눈앞에 있는 허브도 못 따서 저에게 짬을 때려버리는군요. 이번 한 번뿐이다 씨발로마. 그나저나 참 뭐랄까, 이런 게임들을 하다보면 제가 정말 이 세계의 주인공인지 아니면 NPC들의 짬처리 머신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말입니다. AI들이 인간을 지배해서 노예를 부리는 시대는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 아닐까요? 라고 할 뻔. 이번 던전에서도 원거리 깔짝충들이 따라 들어오는군요. 여기서는 사내 대장부답게 한마디 해줍시다.
자리요.
방금 한마디에 파티 분위기가 곱창난 것이 느껴지는군요. 잠시 분위기 전환 좀 할 겸 간단한 도막상식 하나 듣고 가시죠. 여러분, 전화기로 지은 건물이 뭔지 아십니까? 콜로세움!
<laughs> 콜 전화.
시대를 초월한 개그 센스에 보스거미도 배를 부여잡고 공중제비를 도는군요. 2025년 모바일 마비노기.
1972년 11월 20일 김두한은 오랜 지병으로 쓰러졌다.
보스거미는 오랜 지병으로 쓰러졌다. 던전을 클리어한 뒤 밖으로 나오니 뭔 돌덩이가 고쳐졌다는데 뭐가 뭔진 모르겠지만 또 라사 언니가 꼬리를 치는군요. 너무 과감합니다. 그래요. 이 스토리를 쓴 사람은 머리에 음란마귀가 가득하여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것이 틀림없습니다. <gasps> 못 참겠다 라사. 아, 순식간에 차분해졌어요. 우리 아벤지오 친구의 눈을 바라보면 애국가와도 같은 감정이 느껴집니다. 네 덕분에 살았다 지호야. 하마터면 채널 터질 뻔했어. 한 곳에 집중된 열을 식히다 보니 드디어 보스 같은 보스가 나왔군요. 역시 불순한 욕망은 운동으로 해소하는 것이 건전한 99세 청년의 삶의 비결. 너를 사냥하고 진정한 발할라의 전사로 거듭나겠다. 누가 이 구역 대빵인지를 가리자. 이건 아니잖음. 지는 졸렬하게 쫄따구나 불러대다니. 보스가 이렇게 나온다면 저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딸깍.
하남자 특 물약 빨고 부활함.
그렇게 나름 이름난 보스를 쓰러뜨리고 촌장에게 보고를 해주면 처음 만났을 때의 차가운 태도는 온데간데 없고 아이스크림 마냥 녹아버린 눈빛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큰 사람은 큰 그릇에 담는 법. 이제 저에게 어울리는 큰 일을 맡길 차례. 기껏해야 아르바이트를 시키면서 믿음직한 일하고 가스라이팅까지 오지게 해대니 마을이장의 짬바는 두꺼운 안면 가죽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된 아주 유익한 순간이었습니다. 응, 구라야. 하나도 안 유익해.
Level up.
레벨업 할 때마다 계속 힘만 찍어왔는데 제 캐릭이 얼마나 무식하고 멍청할지 감도 오질 않는군요.
힘, 솜씨, 치력, 이지, 행운, 자!
가히 상남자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캐릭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친구가 만약 상남자 빙고를 맞춰본다면 분명 풀빙고가 나오겠죠. 마비노기 최고의 상남자에게 날아온 한 통의 러브레터. 문장에서 흘러넘치는 정순가련함에 또다시 온몸의 열이 끓어오르는군요. 빨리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또 다른 레이디를 공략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봤을 때 대부분의 레이디가 아주 아름다웠던 걸 보면 이름에 특별히 정순가련까지 붙은 이 NPC는 감히 예상컨대 나오와 자강두천 해볼만 하다고 봅니다. 망상을 부풀리는 사이 거의 다 도착했군요. 벌써부터 기대감에 신체가 부풀어 오릅니다. 그럼 이제 이 친구가 길 안내를 해준다고 하니 들뜬 마음으로 찾아가. 자, 그럼 지금까지 마비노기 모바일이었고요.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